단가가 한계가 있으니까 중국에서 갖고 와야 마진폭을 좀 더 늘릴 수 있고, 그 다음에 마진폭을 늘려서도 잘 나가면 그땐 뭐예요? 이제 제작에 들어가면 되는 거고, 제작을 하면은 내 상호도 박을 수도 있는 거고, 좀 디자인을 좀 달리할 수도 있는 거고, 네, 그렇게 해서 점점 이제 제작을 하는 상품이 늘어나게 되면 내 브랜드가 강화가 되는 거고, 네, 그러다 보면은 판매 마진을 좀 많이 볼 수 있는 거고. 안녕하세요. 네, 돈월이입니다. <laughs> 네, 오늘은 제가 쇼핑몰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영상을 켰어요. 지금 있는 곳이 제가 저는 고양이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어서 요렇게 화면으로 보시면, 네, 고양이 용품들이 이렇게 쭉 있죠. 이렇게 보시면, 네, 이렇게 투자를 하려면 내 시간도 좀 자유로워야 되고, 그리고 또 그때 당시에는 스마트 스토어나 쇼핑몰 이런 게 되게 유행이어가지고 코로나 그때 시점부터 해서, 그래서 저도 그때 스마트 스토어로 시작을 해서 지금 이제 고양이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어요. 네, 지금 뭐 하냐면 이렇게 보시면, 네, 가방, 네, 이런 가방, 네, 가방을 포장을 지금 하고 있어요. 네, 중국에서 포장을 하고 오긴 오는데, 근데 이제 다 완벽하게 되지 않고, 또 중국은 실밥이나 이런 게 조금 나와 있는 것도 많고, 그래서 그런 것도 정리도 하고, 또 포장지가 좀 지저분해서 또 새로운 포장지에다가 포장도 하고 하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스마트 스토어를 시작해서 지금 조금 힘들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고, 저도 한때는 스마트 스토어 강의도 했었는데요. 처음에는 여러 짬뽕의 상품을 다 판매를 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고양이 쪽으로, 아, 아니지. 원래는 고양이 용품을 팔아야지 라고 생각해서 고양이 용품을 갖다가 팔다가 안 나가니까, 아, 어떻게 하는 거야 라고 하면서 이제 강의를 들으면서 짬뽕몰이 된 거죠. 네. 짬뽕몰이 되었다가, 또 짬뽕몰로 하니까 마케팅 하는 게 상품을 모두 다 상위로 꺼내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 안 되겠다. 나 그냥 고양이 용품만 판매하고, 그리고 부동산 투자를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고양이 용품으로 해서 축소를 했는데, 처음에는 고양이 용품만 축소한 게 아니라 고양이에 대한 수요도 좀 별로 없어가지고 강아지 용품을 판매했었어요. 네, 강아지 용품이랑 고양이 용품 같이 해서 판매하다가 지금은 이제 고양이 쪽으로만 판매를 하고 있고, 왜냐면 제가 이제 고양이를 5마리를 키우니까, 네, 고양이 습성이나 고양이가 좋아하는 거 이런 거는 제가 지금 너무 잘 알고 있어서, 고양이에 대한 지금 요런 가방도 이제 고양이 외출 가방, 네, 고양이에 대한 장난감, 여러 가지 방석 이런 것들을 제가 판매를 하고 있는데, 스마트 스토어 하시는 분들 중에 많이 포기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많고, 스마트 스토어에 여러 상품을 팔아도 또 수익이 돼서 잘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스마트 스토어를 잘하기 위한 방법, 로켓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저도 한동안은 로켓을 좀 많이 하다가, 네, 상품 재고가 많이 쌓이고, 왜냐면 또 쌓이는 거를 제가 계속 관리를 할 수 없고, 아시다시피 저는 부동산 임장 리더, 부동산 투자도 하고 사람들이랑 같이 지도 만들어서 다니기도 하고 하니까 계속, 예, 상품을 판매하는 걸 볼 수가 없어가지고 로켓의 비중을 좀 많이 줄이고 지금은 약간 브랜드 쪽으로 제작해서 하는 걸로 해서 방향을 잡고 있고요. 여러분도 스토어 하시면은 상품을 여러 가지를 많이 판매하면 너무 힘들어요. 왜냐하면 1페이지에 있어야, 상위에 있어야 잘 팔리는데 모든 상품을 다 상위에 꺼내놓을 수가 없잖아요. 예, 그리고 내가 블로그에 마케팅을 하든 인스타에 마케팅을 하든 광고를 돌리든 간에 계속해서 모든 상품을 다 상위로 꺼내는 거는 사실은 비효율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지금은 상품만 딱 주력, 가방, 뭐 고양이 옷, 네, 그런 종류만 딱 주력으로 잡고 주력을 상위로 올리는 거를 노력을 하고, 그리고 그 주력을 이제는 제가 만들어서 디자인해서 만드는 거, 그래서 제 브랜드를 알리는 거에 대한 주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지금 브랜드가 노력을 해도 사실 브랜드의 힘은 굉장히 약해요. 약한 이유를 제가 생각해 봤더니 처음부터 상호를 잘 지어야 되는데 상호를 잘 짓지를 못했어. 예, 그래서 제가 이렇게 뭐 주문이나 이런 게 들어왔는데 재고가 없어가지고 전화를 해서 얘기를 하면, 제 상호를 딱 얘기하면 아, 네가 아니라 에? 그게 뭐예요? 이렇게 <laughs> 얘기해서 아, 상호를 잘못 지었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데, 또 이걸 벌써 4년째 하다 보니까 또 아시는 분들도 있고 또 검색을 해보니까 그 검색량이 아예 없는 것도 아니어서 그래서 지금 바꾸지도 못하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한 상황이 있는데, 그래도 가방이나 옷을 제작해서 판매를 하고 있어서 네, 그냥 일반 상품 중국에서 그냥 뭐 1688이나 이렇게 가져오는 상품에 비해서는 마진 괜찮게 판매하고 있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소량의 상품 한두 가지만 상위로 노출을 노력을 하면 되니까 거기에 대한 광고비라던가 기회비용이 많이 줄어들고, 네, 그리고 제작하는 상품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과의 마진 경쟁이 좀 덜하죠. 똑같은 상품 찾을 수가 없으니까. 네, 그래서 거기서도 좀 마진을 보고 이렇게 해서 지금 쇼핑몰을 운영을 하는데, 결국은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스마트 스토어를 시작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처음엔 짬뽕몰로 시작을 하되 잘 팔리는 상품이 있으면 그 잘 팔리는 상품으로 카테고리를 좁혀가야 돼요. 네, 그래서 그 잘 팔리는 상품 하나만 메인으로 계속 올려놓고, 그리고 예를 들면 그 상품이 잘 팔리는 상품이 가방이었다. 가방이라고 하면은 그쵸? 가방에 뭐 끈 조절을 할 수 있는 거고, 가방을 같이 하는 뭐 키링을 판매할 수 있는 거고, 가방이랑 같이 할 수 있는 가방 속에 넣는 뭐 지갑이라던가 뭐 여러 가지, 그러니까 그런 연관된 상품과 연관된 것을 만들어서 판매를 하면 네, 상품도 늘어나고 약간 카테고리도 일관성이 있고, 그리고 메인 상품을 사면서 다른 것도 같이 옵션으로 사니까 하나의 그 했을 때 판매를 했을 때 수익, 네, 수익도 좀 늘어나고 그런 효과가 여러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엔 짬뽕물로 하되 잘 팔리는 상품이 있으면 잘 팔리는 상품 한 가지로 뾰족하게 뾰족하게 그 카테고리를 정해라. 그리고 연관된 상품들을 옵션으로 놓고 하나 판매할 때 이것도 같이 사세요, 저것도 같이 사세요 하는 그런 컨셉으로 여러분들이 하셨으면 좋겠고, 처음에 아, 주문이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어 라고 해서 여러 상품을 한꺼번에 올리는 것보다는 네, 하나하나씩 단계적으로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리고 잘 팔린다 라고 생각하면 이제 중국에서 우리나라의 도매에서 갖고 오는 거는 단가가 한계가 있으니까 중국에서 갖고 와야 마진폭을 좀 더 늘릴 수 있고, 그 다음에 마진폭을 늘려서도 잘 나가면 그땐 뭐예요? 이제 제작에 들어가면 되는 거고, 제작을 하면은 내 상호도 박을 수도 있는 거고, 좀 디자인을 좀 달리할 수도 있는 거고, 네, 그렇게 해서 점점 이제 제작을 하는 상품이 늘어나게 되면 내 브랜드가 강화가 되는 거고, 네, 그러다 보면은 판매 마진을 좀 많이 볼 수 있는 거고, 그러다 보면은 경쟁에서 좀 이기는 방법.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제일 좋은 거는 제일 좋은 상품을 만드는 것도 있긴 하지만 포기하지 않는 거, 그냥 꾸준하게 하는 거. 네. 제가 고양이 용품 중에서 오랫동안 쇼핑몰을 해서 살아만 있으면, 그쵸? 네, 고양이 옷 판매하는 거에서 이력만 오랫동안 또 리뷰도 쌓이고 판매 이력도 쌓이고 하면은 계속 저는 여기는 옛날부터 있었어 라는 그런 인지도가 생기기 때문에 뭐 리뷰도 쌓이고 하기 때문에, 그쵸? 그래서 오랫동안 하면은 네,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왕이면 내가 오랫동안 할 수 있는 그런 카테고리가 좀 맞는 상품을 좀 선정하셨으면 좋겠고, 네, 그런 상품을 정할 때 이왕이면 저처럼 제작이 가능한 상품이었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면 내가 화장품을 판매해 라고 하면 잘 팔리는 거 좋은데 여러분들 화장품 만들기 힘들잖아요. 근데 예를 들면 내가 앞치마를 판매해. 그러면 앞치마는 사실 만들기가 좀 어렵지는 않죠. 그쵸? 그리고 단가도 좀 낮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품 카테고리를 정할 때도 나는 이걸 팔 거야 라고 상품이 정해져 있는 분은 어쩔 수 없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이라면 처음부터 그런 생각을 갖고 쇼핑몰을 운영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